내 이름이 이연이야. 이연. 이름 여자예요. 78이에요 지금. 60년을 했지 양복일을. 제가 요즘이니까 살기가 좋았지만 옛날 전쟁으로는 우리나라가 엄청 가난해서 못 먹고 어른들이 그래요. 이걸 배워라. 이걸 배워야 네가 앞으로 먹고 살 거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머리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까지도 하고 있는데 배우느라 고생도 많이 하고 일본 동경에 가서도 저기 강의도 하고 국내에서는 물론이고 내 나름대로 열심히 아마 일을 해가지고 기술 인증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기 부천대학 있죠. 거리 원서 써가지고 얘를 내가 데리고 얘를 여기다 놓으니까 얘가 또 왔다 갔다 하면서 학교 공부 안 하잖아. 그래서 내가 역곡으로 온 거예요. 그게. 가게도 근데 그때는 컸지 크고 농협 사거리 코너니까 그랬었는데 요즘 가게세 너무 비싸가지고 요즘은 어차피 혼자 하는 일 골목으로 들어가자. 손님이 드물어요. 어쩌다 한 달에 한 많이 하면 세 벌, 두 벌 할 때도 있고 한여름에는 또 더우니까 누가 양복 안 입고 다니니까 한여름에 공치고 작년, 재작년까지도 일거리가 많이 있었는데 작년, 금년에는 또 그러네요. 기성복은 그래요. 좀 커도 있고 적어도 있고 짧아도 있고 길어도 있고 그러잖아. 근데 신사 이제 맞춤 옷은 안 그래요. 손님들이 오면 이제 가봉이라고 하는 건데 다리에 약간 짝짝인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또 이렇게 내려가는 사람도 있고 올라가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이게 맞춤 옷을 선호하는 거예요. 지금도 일본 같은 데는 맞춤 옷을 많이 입어요. 역곡이란 무엇인가? 삶의 터전, 하나의 삶의 터전인데 그렇잖아요. 아니, 삶의 터전이라 그래야죠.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커피 한 잔씩 하고, 커피 한 잔씩 하고 가요.